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로그 3의 x의 그래프 위의 점 A에 대하여 사각형 ABCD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다. 이때 점 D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요 길이가 1이라고요? 그럼 이 길이도 1이라는 얘기네. 아, 그러네. 그럼 A의 좌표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A는 말이야, 얘를 A의 좌표를 그러면 이렇게 하자. X좌표를 A라고 하자. 그리고 얘는 얘의 길이가 1이니까 얘는 1이라는 거야. 맞아요? 이 길이가 1이니까 이건 또 1일 거 아니야. 그럼 A의 Y좌표는 1인 거잖아. 근데 A가 이 함수의 그래프 위에 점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1을 대입하면 1은 로그 3의 A 이렇게 되겠네. 그지? 따라서 A는 3이라는 얘기네요. 그죠? A는 따라서 3,1이야. 그러면 3,1이니까 여기도 좌표가 3이라는 얘기니까 얘로부터 한 칸 더 갔으니까 점 D의 좌표는 몇이야? 3으로 여기가 지금 3,1이니까 얘는 B는 3,0이라는 얘기고 C는 4,0이겠지. 3으로부터 한 칸 더 가야 되니까. 그러면 D의 좌표, Y좌표는 위로 1만 올라가면 되니까 얘는 4,1이겠네요. 어렵지 않네요. D의 좌표는 4,1.